예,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박지만 회장의 수행비서가 지난 삼십 일에 돌연 숨졌습니다. 성이 주씨입니다. 주모 씨라고 해두죠. 경찰은요, 주모 씨가 심근경색으로 급사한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만 의혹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모 씨는 박근령 씨의 남편이죠. 신동욱 총재와 박지만 씨 사이 재판의 증언자였습니다. 이 재판의 증인, 박 대통령의 오촌 조카 두 명에 이어서 이 비서 주모 씨까지 숨지자 수상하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 사건의 당사자죠. 신동욱 공화당 총재 직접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신 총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번에 숨진 박지만 회장의 비서 주모 씨. 지금 경찰청장은 의혹 가질 만한 사안이 아니다. 아, 부검해봤는데 심근경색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국과수에서 발표한 내용이니까 일단은 믿어야 되겠지요. 당연히 그렇게 믿고 있고요.
예.
하지만은 저와 관계된 사건 속의 등장인물들이 음. 무려 사 년 동안에 여섯 분이 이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
여섯 분이라면은 누구누구 여섯 분이 되죠?
이천십일 년도에는 박용철, 박영수.
이분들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오촌 조카 두 명.
그렇죠. 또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춘상 보좌관, 그리고 그 박용철 씨의 오른팔이었던 일명 짱구파 보스 황선웅 씨가 라면을 먹다가 천식으로 사망을 하죠.
음흠.
그리고 정윤회 씨와 아주 가깝게 지냈던 또 한 분이 계십니다.
아하. 거기다가 이번에 박지만 씨의 수행 비서까지.
그렇죠. 그렇다면은 사 년 동안에 여섯 분이 세상을 떠난다. 과연 확률적으로 몇 퍼센트일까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사건의 자초지종을 모르시는 분들은 도대체 무슨 사건이 이천칠 년에 벌어졌길래 이렇게 줄줄이 그 사건과 연루된 사람들이 숨졌다라고 주장을 하시는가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천칠 년에 그 사건이 뭡니까?
어, 이천칠 년도에 사월 중순경으로 전 기억을 하는데, 육영재단에 제가 감사실장으로 그 재직하던 때였습니다.
예. 예, 예.
아침 아홉 시경에 박용철 씨와 짱구파 황선웅, 그 일행 한 십여 명이 재단에 들어왔어요.
음.
어, 저에게 막 폭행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왜? 뭐라고 하면서?
어, 그 박용철 씨가 했던 얘기는 저를 보고 사기꾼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그리고 경찰들이 들어왔고, 어, 그래서 저는 회의 중이니까 돌아가셔도 좋습니다라고 해서 경찰들은 돌려보냈고, 그러자 박용철 씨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음. 예. 왜요?
아니, 어떻게 경찰을 돌려보낼 수가 있습니까?
어.
저를 폭행죄로 고소를 하셔야지요 라고 제 얘기 되물었지요.
어, 왜 나를 고소하지 않느냐?
어, 근데 아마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일어난 사건인 것 같으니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자기가 받은 정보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예. 음. 예.
그러면 그 정보를 누구로부터 받았느냐라고 얘기하니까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으로부터 저에 대한 정보를 받았다는 것.
예.
그게 첫 만남이었고 첫 인연이었어요.
아니, 그러면 왜 박지만 회장이 신동욱 총재를 모함하려고 했을까요?
박, 박지만 회장의 사주를 받았다는 게 아닙니다.
예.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아, 중요한 겁니다.
비서실장.
예, 그 한 분의 증언자로부터 증언을 확보했는데요.
예.
정용희 씨와 최순실 전 남편 정윤회 씨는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집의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 명함은 가지고 있지만은 삼성동 사람이다라는 것까지 저희들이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예. 삼성동이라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윤회 최순실의 사람이라는 거죠.
아니, 그럼 정윤회 최순실의 사람이 박지만 회장과 신동욱 총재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한 게 바로 그 폭력 사건이다.
전 그렇게 지금도 이해하고 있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왜, 왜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거죠? 왜? 최순실이?
그렇죠. 천구백구십 년에 박지만 회장과 제 아내가 노태우 대통령께 탄원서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언니를 최씨 일가로부터, 최태민으로부터 구해달라 이런 탄원서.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무렵에는 이제 박지만 회장과 삼성동 쪽이 가깝게 이렇게 관계를 가지고 있던 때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와의 관계가 원만해지면 곤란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박 회장과 저는 대립 관계를 만들어 놔야 된다고 저는 본 겁니다.
그러니까 막 남매들 사이를 이간질 시켜놔야 된다라고 최순실 정윤회는 판단했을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있다가 오월 중순에 한 달 후에 다시 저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누가요?
박용철 씨로부터.
박용철 씨, 아, 그 폭력을 행사했던 박용철 씨로부터.
그리고 전화가 와서 하는 얘기가 큰 고무 캠프에서 중국의 재경부 장관을 만나러 가야 되는 심부름을 가야 되는데 함께 동행하지 않겠습니까?
예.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큰 고모가 누굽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조카니까.
그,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사고가 난 겁니다.
예. 칭다오에서 있었던 일 간략하게 뭐 저 청취자들께 좀 전해주신다면 간략하게.
중국의 조직폭력배들과 함께 음. 저를 마약으로 일단은 엮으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음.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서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더라고요. 거기 양쪽에 이렇게 빨대가 꽂혀 있고 어, 그런데 저는 그 빨대를 손으로 잡고 입에 갖다 대고 불어냈지요.
어. 아, 바깥으로.
그리고 최대한 그들에게 협조를 하면서 속여야 된다고 좀 판단을 했지요.
예, 예.
왜냐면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야 되니까요.
음흠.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속옷 차림으로 뛰어내렸지요. 맨발로.
음.
어, 지갑만 챙겼어요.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다리를 심하게 골절을 당했고, 어, 힘들게 힘들게 해서 칠월 오일 날 제가 한국에 들어옵니다.
예. 음. 참, 정말 소설 같은 영화 같은 일을 당하고 한국에 돌아왔는데,
그게 더 문제가 된 거지요. 사실은 중국에서 죽었어야죠.
하하. 아니, 그 배후는 지금 누구라고 생각을 하시는, 추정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 당시에는 제가 판단을 했으니까 그 세 사람을 고소를 했겠지요.
그러니까 박지만 회장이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렇죠. 박용철 씨가 이천십 년 구월 일일 날 법정에 증언을 했으니까요.
예, 예.
그 증언한 사실을 가지고 고소를 한 거지요.
음흠. 자, 그러면 박지만 회장의 수행비서 주 씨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재판에 나가가지고 신동욱 총재에게 불리한 증언했잖아요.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잘 설명이 안 되는데요. 최근에 혹시 주 씨를 만난 적 있으세요?
작년 시월 달에 우연히 만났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어, 근데 내가 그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어떻게 과거에는 삼인방들, 청와대 삼인방들과 협력 관계였는데, 어, 요즘 어떻습니까? 라고 한번 물어봤죠.
예.
어, 그런데 청와대에 입성하고 나서는 모든 연락이 다 차단되었습니다.
아, 문고리 삼인방과는.
예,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깜짝 놀랐지요.
음. 근데 그것만으로는 주 씨가 뒤늦게 진실을 밝히려 하자 지금 뭐 뭔가 음해를 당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조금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근거가?
어, 글쎄, 전 그까지는 제가 잘, 저하고는 인연은 거기까지고요.
예.
그리고 이 사건과 어찌됐든 간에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전부 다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예.
최순실 씨만 구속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더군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최순실 씨만 구속되어 있지 않느냐?
아직도 그 세력이 살아있다는 거죠.
어, 어.
그러니 우리는 두렵고 무섭다. 우리
누굴까요, 그러면? 최순실 씨만 구속돼 있지 않느냐라는 거는 그럼 누구를 더 얘기하는 걸까요?
박근혜 대통령은 아닙니다.
아, 박 대통령.
박지만 회장도 아닙니다. 뭐 그까지만 말씀드리죠.
예.
아, 그리고 제가 뭐 박지만 회장 얘기 나온 김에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어, 박지만 회장께는 제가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와서 새로운 정황 증거들이 나오고 했을 때 박지만 회장도 피해자다.
음흠. 어.
그러니까 박지만 회장을 내세워서 저와 이간질을 하려고 했고 제가 그 제 판단의 실수로 인해서 사실은 박지만 회장에게 큰 마음의 상처를 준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음흠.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새해에 박지만 회장께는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예. 그러면 박지만 회장이 아니라 다른 세력, 바로 그 세력이 이제와 생각하니 최 씨 일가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마저도 이제 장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 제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상상 그 이상의 상상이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실체가 없다 그러면 정말로 그냥 우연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틀림없는 팩트 하나는 있죠.
뭔가요?
제가 피해를 봤다라는 건 팩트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미스테리한 사망 사건의 원인은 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많이 무겁고 힘듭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신동욱 총재님, 신 총재도 어떤 신변의 위협을 느끼세요? 뭐 누가 미행한다든지 뭔가.
음, 제 고향집에 나타났던 의문의 사람 두 사람이었죠. 토요일 날.
언제 토요일이요?
작년 크리스마스 전후입니다.
어, 그거 얼마 안 됐네요?
아, 그럼요. 그렇게 해서 저희 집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그분이 이야기를 나눈 대상자가 저희 형수인데 저희 형수인 줄 몰랐던 거죠, 그분은.
예. 어, 뭐라고 뭘 묻더랍니까?
뭐 그냥 뭐 집이 좋네요, 뭐 이러면서 여기 뭘 합니까?
음, 음. 아니, 근데 그냥 뭐 관광객이 지나가다가 물어봤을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근데 저희 그 집은 관광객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그런 곳이 아니란 말씀이에요.
음, 그렇죠.
어, 어떤, 어떤 행색이었답니까?
그래서 경찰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신분증을 달라니까 신분증을 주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이 안 되죠.
어, 군요.
경찰이라면 신분증 줘야죠.
음, 그런 일을 겪으셨군요. 그런 와중에 이 주모 씨 사망이 벌어지니까 이게 정말 자연사일까라는 의심을 품게 되신다는 말씀. 아, 사실은 야당 측에서도 지금 이 대통령 오촌 조카 살인 사건의 재조사를 요청을 했습니다. 특검에서 혹시 연락은 못 받으셨어요?
어, 특검에서는 연락을 못 받았습니다만 조만간에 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어차피 이 사건의 중심에 서가 있는 인물이 저니까요.
참 미스테리한 일들이 막 얽히고 얽혀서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영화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드실 것 같은데,
영화보다도 더 영화 같죠.
아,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것과는 별개로 최순실 씨 이복 오빠죠. 최재석 씨가 이십구일 특검에 출석을 했습니다. 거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최태민 씨가 숨진 게 타살로 의심된다. 또 이런 의혹을 하나 제기했거든요.
어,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저 이 부부에게 사죄를 하고 싶다고 최재석 씨가
예. 무슨 사죄요? 무슨 사죄요?
본인은 최태민 씨의 아들로서 우리 부부가 겪었던 이런 아픈 이야기들 이런 거에 대한 뭐 전반적인 사죄를 하고 싶다는 의미였어요.
음. 아, 그런 사과를 하고 싶다. 그러셨군요. 그 최재석 씨가, 바로 그 최재석 씨가 지금 아버지 최태민 씨의 타살설을 제기를 하고 왔답니다. 특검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통화 중에 제가 그 얘기를 물어보기도 전에 최재석 씨가 먼저 얘기를 했어요.
예.
우리 아버지는 독살됐다고요.
독살됐다. 자식들 간의 어떤 재산 다툼에 의해서 독살됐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본인은 확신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확신을 한다고요? 어떻게요?
왜냐하면 돌아가시기 며칠 전까지 본인은 그 당시 중국에 있었는데 통화를 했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뭐 건강했다 그럽니다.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됐고, 그래서 왔을 때 암매장이 돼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예. 암매장이 돼 있었다고요?
그렇죠. 근데 그 장소는 지금 현재 그 얼마 전에 방송에 나왔던 용인의 현재 그 저기 산소 있지요.
예, 예.
그것을 먼저 암매장을 하고 난 이후에 그렇게 산소화가 돼, 이렇게 크게 만들어졌답니다.
어, 어, 그래요.
하나 더 첨언하자면 최재석 씨의 형제들, 그 형제들에게 조직 폭력배들이 동원이 됐고, 그 조직 폭력배들이 그 회 뜰 때 사용하는 칼 있지요.
예, 예. 예. 음.
그 우리 일명 사시미 칼이라고.
예.
그 칼의 위협에 의해서 각서를 쓸 수밖에 없었답니다.
재산 포기.
형제들이. 네.
어, 어.
그래서 그게 무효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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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종용한 배후를 지금 역시 최순실로 최재석 씨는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런, 그런 거죠. 주장입니다. 이건 최재석 씨의 주장입니다만.
네.
아, 이번 박지만 회장의 비서 주모 씨의 사망 사건. 여전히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다. 그 상황이 무엇인지 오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공화당 신동욱 총재였습니다.
칠 년도에 사월 중순경으로 전 기억을 하는데, 육영재단에 제가 감사실장으로 그 재직하던 때였습니다.
예. 예, 예.
아침 아홉 시경에 박용철 씨와 짱구파 황선홍, 그 일행 한 십여 명이 재단에 들어왔어요.
음.
어, 저에게 막 폭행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왜? 뭐라고 하면서?
어, 그 박용철 씨가 했던 얘기는 저를 보고 사기꾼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그리고 경찰들이 들어왔고, 어, 그래서 저는 회의 중이니까 돌아가셔도 좋습니다라고 해서 어, 경찰들은 돌려보냈고, 그러자 박용철 씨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예. 왜요?
아니, 어떻게 경찰을 돌려보낼 수가 있습니까?
어.
저를 폭행죄로 고소를 하셔야지요 라고 제 얘기 되물었지요.
어, 왜 나를 고소하지 않느냐?
어, 근데 아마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일어난 사건인 것 같으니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자기가 받은 정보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예. 음. 예.
그러면 그 정보를 누구로부터 받았느냐라고 얘기하니까 회장과 제 아내가 노태우 대통령께 탄원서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언니를 최씨 일가로부터, 최태민으로부터 구해달라, 이런 탄원서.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무렵에는 이제 박지만 회장과 삼성동 쪽이 가깝게 이렇게 관계를 가지고 있던 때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와의 관계가 원만해지면 곤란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박 회장과 저는 대립 관계를 만들어 놔야 된다고 저는 본 겁니다.
그러니까 막 남매들 사이를 이간질 시켜놔야 된다라고 최순실 정윤회는 판단했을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있다가 오월 중순에 한 달 후에 다시 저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누가요?
박용철 씨로부터.
박용철 씨, 아, 그 폭력을 행사했던 박용철 씨로부터.
그리고 전화가 와서 하는 얘기가 큰 고무 캠프에서 중국의 재경부 장관을 만나러 가야 되는 심부름을 가야 되는데 함께 동행하지 않겠습니까?
예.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큰 고모가 누굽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조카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사고가 난 겁니다.
예. 칭다오에서 있었던 일을 간략하게.
등장인물들이 음. 무려 사 년 동안에 여섯 분이 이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
여섯 분이라면은 누구누구 여섯 분이 되죠?
이천십일 년도에는 박용철, 박영수.
이분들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오촌 조카 두 명.
그렇죠. 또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춘상 보좌관, 그리고 그 박용철 씨의 오른팔이었던 일명 짱구파 보스 황선웅 씨가 라면을 먹다가 천식으로 사망을 하죠.
음흠.
그리고 정윤회 씨와 아주 가깝게 지냈던 또 한 분이 계십니다.
아하. 거기다가 이번에 박지만 씨의 수행 비서까지.
그렇죠. 그렇다면은 사 년 동안에 여섯 분이 세상을 떠난다. 과연 확률적으로 몇 퍼센트일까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사건의 자초지종을 모르시는 분들은 도대체 무슨 사건이 이천칠 년에 벌어졌길래 이렇게 줄줄이 그 사건과 연루된 사람들이 숨졌다라고 주장을 하시는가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천칠 년에 그 사건이 뭡니까?
어, 이천...
예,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박지만 회장의 수행비서가 지난 삼십 일에 돌연 숨졌습니다. 성이 주씨입니다. 주모 씨라고 해두죠. 경찰은요, 주모 씨가 심근경색으로 급사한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만 의혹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모 씨는 박근령 씨의 남편이죠. 신동욱 총재와 박지만 씨 사이 재판의 증언자였습니다. 이 재판의 증인 박 대통령의 오촌 조카 두 명에 이어서 이 비서 주모 씨까지 숨지자 수상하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 사건의 당사자죠. 신동욱 공화당 총재 직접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신 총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번에 숨진 박지만 회장의 비서 주모 씨. 지금 경찰청장은 의혹 가질 만한 사안이 아니다. 아, 부검해봤는데 심근경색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국과수에서 발표한 내용이니까 일단은 믿어야 되겠지요. 당연히 그렇게 믿고 있고요.
예.
하지만은 저와 관계된 사건 속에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으로부터 저에 대한 정보를 받았다는 것.
예.
그게 첫 만남이었고 첫 인연이었어요.
아니, 그러면 왜 박지만 회장이 신동욱 총재를 모함하려고 했을까요?
박, 박지만 회장의 사주를 받았다는 게 아닙니다.
예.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비서실장.
예, 그 한 분의 증언자로부터 증언을 확보했는데요.
예.
정용희 씨와 최순실 전 남편 정윤회 씨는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집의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 명함은 가지고 있지만은 삼성동 사람이다라는 것까지 저희들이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예. 삼성동이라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윤회 최순실의 사람이라는 거죠.
아니, 그럼 정윤회 최순실의 사람이 박지만 회장과 신동욱 총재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한 게 바로 그 폭력 사건이다.
전 그렇게 지금도 이해하고 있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왜, 왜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거죠? 왜? 최순실이?
그렇죠. 천구백구십 년에 박지만